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라스 라이프 스타일리스트 최정화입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. 에피케이 쇼호스트 김백규입니다.
음, 반갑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up up 시켜줄 오늘의 마지막 저, 제 방송에서 마지막 제품.
코리아나 마스크팩. 와, 이거 대박 상품입니다. 음.
제가 지금 이 몇 번의 방송을 통해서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.
어.
제가 만나본 마스크팩 중에서 넘버원이다.
음.
You still my number one.
널 찾고 말겠어.
어, 자꾸 말겠어.
<laughs> 정말로.
근데 이 팩은요, 제가 정말 너무나 진짜 완전 강추하고요.
음.
제가 푹 빠져 있고요.
음.
제가 얘를 집에 쟁겨놓기 시작했습니다.
맞아, 맞아.
그래서 제 동생도 원래 이런 데 돈 쓰는 애가 아닌데 한번 얻어서 붙여보더니 언니 뭐야?
음.
다음날 제가 자고 일어났는데 언니 뭐야? 장난 아니야?
<laughs>
이러더라고요. 그래, 그러니까 내가 이거 좋다고 말했잖아. 넘버원이라고 방송 때 말했잖아.
맞아, 맞아. 음.
언니 나 다음 주에 지금 살래 이러는 거예요.
<laughs> 정말.
그럼 사라 사라 꼭 사라. 그래서 언니 지금 많이 살았잖아. 그거부터 나 또 쓰고 이러더라고요.
<laughs>
그래서 내가 야, 되게 웃긴다. 니 건 니 돈 주고 사. 아, 내가 이렇게 쟁겨놔도 안 좋구나. 근데 너무 많이 살았구나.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그러니까 맞아.
그만큼 되게 좋아요.
가족끼리도 내 건, 니 거 막 구분했어, 네가 샀어 할 정도로 아끼고 싶고 나만 쓰고 싶고 한 팩인데, 우리 정화 씨 말씀에 동감가는 게 방송 앞두고 저희도 싸웠잖아요.
응. 그쵸? 응. 응.
아, 누나 이 팩 제가 할게요. 아니야, 내가 할 거야.
응.
내가 할게. 아니야, 서로 한다고. 서로 방송 중에 붙이겠다고 싸웠어요. 결국에는 저희 합의 본 게 동생인 제가 먼저 붙이고 우리 정화 씨가 붙이는 걸로. 오늘 둘 다 한 번씩 다 할 겁니다.
네.
보통 그런 방송 없거든요.
없어요. 진짜 없고요.
둘 중에 한 명만 붙여요.
응.
음, 근데 오늘 둘 다.
맞아요.
음.
그리고 원래 저희가 그러니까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려야 되는 게 우리 저희가 팩 방송을 많이 하고 있고 근데 어떤 팩은요.
음. 음.
너 갈래?
서로 안, 안 붙이려고.
내가 할래? 어, 어 힘들지만 아, 너 갈래?
어떤 팩이라 말씀드리긴 힘들지만. 아하.
내가 할래? 제가 근데 제가 화장을 안 지우겠다고 막 이러면 그럼 백유 씨는 언제나 아, 제가 그냥 붙일게요. 이렇게 힘 없는 목소리로 이렇게 얘기해요.
<laughs>
그러면 내가 어, 미안해. 어, 미안해. 아, 아니에요. 제가 붙여도 돼요. 막 이래요. 그러면 어, 미안해.
제가 근데 오늘은 진짜 오자마자 어 누나 오늘 코리아나 마스크팩이죠?
막 이러거든요.
제가 붙일게요.
응.
그랬더니 아니야 내가 붙일게. 아 내가 붙인다니까요. 아 내가 붙일게. 결국 이렇게 하다가 둘 다 붙이기로 했고요.
응. 응.
제가 일부러 오늘 얼굴 아무것도 안 바르고 왔어요. 정말로. 그래서 약간 광나지 않아요?
오.
그래서 제가 오늘 운동하고 여기 이 건물 지하에서 제가 운동하거든요.
응.
음. 운동하고 얼굴에다가 그냥 뭐 뭐라 그래 그거 앰플만 한 개 바르고 아무것도 안 바르고 팩 붙이려고 막 올라왔어요.
음.
지금 머리까지 싹 올리고 왔어요. 그냥. 음.
어, 진짜 오늘 머리 올리고 왔네요.
음. 괜찮아요?
너무, 와, 어, 잘 어울려요. 아, 오늘 왜 이렇게 멋있나 했더니 머리 올리고 왔구나.
아 진짜?
남자는 머리 올려야 더 멋있는 것 같아요. 전 개인적으로.
아 그래요? 음, 알겠습니다. 참고하겠습니다.
어, 오늘은 남자세요. 윤정희님 오셨네요. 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, 이름 되게 예쁘네요. 윤정인. 음, 예쁘다 이름이.
정아 씨 아시는 분이에요?
윤정희님 지금 저번 방송에도 들어오셨어요.
아, 아, 이름이 되게 예뻐요.
그쵸? 기억하고, 있, 전 기억하고 있거든요.
음.
감사합니다.
왠지 굉장히 차 마시고, 어, 어, 고추로 표, 표현을 하자면, 음, 벚꽃을 닮으셨을 것 같아요.
어, 그쵸? 응. 무궁화? 벚꽃.
음, 벚꽃.
그래서 지금 계절에 딱 맞는 벚꽃.
<laughs> 사실 생각나는 꽃이 벚꽃밖에 없어요.
그래요?
아, 없었어요. 내가 어, 꽃을 많이 몰라가지고.
근데 벚꽃이랑 어울려요. 윤정인, 벚꽃.
그러니까 뭔가 되게 차분하면서 드라마에 많이 나올 것 같고, 아, 뭔가 뭐 약간 굉장히 상큼한, 상큼 발랄한 느낌이 드시는 왠지 그런 느낌이 드는 닉네임이십니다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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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어, 우리 지혜맘님 오셨습니다.
응?
지혜 안녕. 지혜인지 우리 어머님이신지 모르겠지만, 아, 우리 또 든든한 지혜가 왔습니다.
응? 응?
주말에도 빠짐없이 와주는 지혜 너무너무 고마워요.
응.
자, 어, 웹캠 조절이요? 어, 어떻게 조절해드릴까요? 웹캠 아까 어떻게 했었어요?
저요 잘. 여기서 백유 씨 얼굴이 나와야 되니까.
이거? 이따가, 아, 웹캠?
올려서 백유 씨 얼굴에
지금 조정해요? 이따 들면 안 되나? 이렇게?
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멘트를 하면서 알아서 해주세요.
음.
오늘 코리아나 제품입니다. 오늘 제가 코리아나 마스크팩 제가 제일 좋아하는 넘버원 제품이고요. 오늘 얘 열 장, 얘 열 장 하면 총 스무 장이에요. 스무 장 받아보시는 가격이 삼만 구천육백 원입니다.
네. 와, 괜찮다.
어, 얘 기능성 제품이고요.
어,
제 개인적으로 마스크팩을 진짜 좋아하지만 바를 때마다 되게 신경 쓰는 게 있어요.
맞아.
저 얼마 전에 방송했을 때, 물론 백유 씨는 알아요.
음, 음.
그 제품 말할 수는 없지만 제가 팩 붙이고 딱 떼고 나서 그 다음 방송을 하는데 제가 얼굴을 계속 긁었어요.
맞아. 일어났어.
그러니까 제가 되게 예민한 피부거든요.
음.
그래서 나중에 백유 씨한테 이렇게 보여줬어요.
장난 아니었어.
근데 여기 막, 막 갑자기 막 뭐가 막 올라왔거든요. 그래서 제가 가려서 계속 긁은 거예요.
음.
근데 그게 제 피부에는 안 맞는 거죠. 다른 분 다 그런 게 아니라 다 쓰셔도 제 피부에 올라와서 저는 정말 좋은 팩이 있어도 이게 가려워서 잘 못 쓰거든요.
맞아.
근데 얘는요, 가려워졌을 때 진정시키기까지도 너무 좋은 팩이에요.
맞습니다. 그렇죠. 이렇게나 예민한 정아 씨 피부에도 정아 씨가 극찬할 정도로, 그러니까 누구나 두루두루 좋아할 수 있는 팩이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요.
네. 응. 응. 응.
특히나 또 지금 현재 면세점에서 굉장히 인기리